2014년 10월, 드넓은 툰드라 초원이를 요란한 모터 소리를 내는 장비들이 달립니다. 21세기 알라스카와 원주민의 사냥 모습입니다. 이누피아트족 레피는 지금 일행들과 함께 술록의 일종인 캐리브를 추적 중입니다. 그런데 얼음 위를 달리던 스노우 모빌이 그만 갈라진 얼음 틈 사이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걷기 시작하면 사냥부터 배우니들에게도 요즘의 붓고 걸음은 가늠할 수 없는 지경입니다. 캐리브의 이동 루트도 변했습니다. 추운 날씨가 늙어 가고 있다. 북극의 한 원주민이 알래스카의 날씨가 따뜻해지고 있음을 표현한 말입니다. 해가 갈수록 얼음이 늦게 얼고 눈이 적게 내리니 예전처럼 썰매로 사냥 다니기가 어려워졌습니다. 서울 등불 등한 등 브라쇼안을 바이크로 달립니다. We hit the jackpot What? at the caribou. Yeah, quite a bit. 멀리 캐리브떼를 발견했습니다. 하지만 바이크의 모터 소리에 사냥감들이 눈치채고 달아납니다. 잠시 후 무리에서 뒤처진 캐리브 한 마리가 사냥꾼의 시야에 들어왔습니다. 이른 새벽부터 반나절을 달려나와 얻은 첫 수확입니다. 쓸모 많은 암컷이길 기대했는데 나이든 수컷 캐리브라 살짝 실망한 모양입니다. 수컷 캐리브는 지방이 많지 않아 사냥 만족도가 떨어집니다. 사냥이 어려워진 요즘 이나마도 잡을 수 있어 다행입니다. 다른 일행도 캐리브 한 마리를 추가하는데 성공했습니다. 21세기에도 많은 부분을 사냥에 의지해야 하는 이들에게 기후 변화는 삶의 토대를 흔드는 징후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북극에서의 지구온난화는 지구 평균보다 두 배는 빠르게 진행됩니다. 백개채 yeah. 조립식 주택들이 늘어선 바닷가 마을. 섬 아닌 섬처럼 고립된 이곳은 알래스카 키발리나입니다. 현재 이 마을의 해안 침식은 심각한 상태입니다. 마을을 받치고 있는 영구 동토층이 녹아 침식이 점점 빨라지고 있습니다. This is our house. This is where we live. And this is the erosion. 7 years ago when i first moved here the ground here was at least 5 to 10 feet out now today from high waters every fall season it goes it eats under the ground which is away the soil i feel that we are in danger because of the house can fall 부서지는 땅 위에 위태롭게 걸쳐진 지배기울기는 흘러가는 주스 줄기만 보더라도 실감할 수 있습니다. 1년 내내 얼어 있어야 할 영구 동토층의 붕괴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어떤 일이 지금 이곳에서 일어나고 있다는 분명한 신호일 것입니다. The other house that stayed next door, it took them at least a whole month to move it on the other side of town. The they drove daily, a few feet at a time, so they wouldn't break the house. We are living the warming. We have um, higher temperatures and. Um, it is affecting our way of life every summer. We're reaching 100 degrees. That is not normal. As a matter of fact, it's hot. Sometimes I feel like we're in Hawaii.